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오늘 라방을 했는데, 공개 라방을 했는데 중간에 컴퓨터가 튕기는 바람에 좀 불편을 드려서 시청하신 분들에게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어서 라방을 했고 또 좋은 종목 선택해서 수익도 나셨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미국 시장처럼 혼조세로 보이고 또 바이오젠 신약 FDA 승인이 났다고 해서 그 소식에 우리나라 제약 관련주들이 오전에 반짝 오르긴 했지만 이내 꼬리 달고 쭉 빠진 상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튼 우리 시장 전반적으로 지금 혼조세 마감을 했고 이번 주 모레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이기 때문에 그 좀 유의해서 매매하셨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 종합을 보면은 하락 종목이 지금 훨씬 많고요. 양시장 모두. 그리고 프로그램 매물이 순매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2천억 넘게 매도하고 개인은 순매수 들어오다가 좀 매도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지금 시장을 받치는 건 기관하고 금융투자 요 기관들입니다. 기관들은 또 한 이틀 지금 사고 있다가 또 수요일이나 목요일 날 분명히 다 팔 겁니다. 그 점도 잘 유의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환율 상승, 나스닥도 지금 상승 중이고, 전반적으로 이런 모습입니다. 지수를 보시면은 코스피 지수 지금 5일선 위에 잘 안착하고 신고가 지금 갱신하면서 지금 잘 우상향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파란 점선 위에 있으면서 주가 흐름이 좋아지고 지금 잘 우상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다시 뭐 음봉으로 떨어질 수도 있지만 반등은 떨어져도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크게 뭐 우려할 사항은 아닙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지금 계속 상승을 하다가 지금 5일선이 지금 고개가 꺾이고 있죠. 지금 꺾이고 있으니까 오늘 거의 뭐 강보합 수준으로 마감을 했고, 지금 내일 정도에 이렇게 살짝 올려놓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바닥에서 지금 바이오 제약주들이 슬금슬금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뭐 당장 추세가 돌려 세운 건 아니니까 몇몇 종목들은 지금 밑에서 바닥을 다지면서 지금 이평선들이 지금 정배열 모습으로 지금 갖춰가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잘 또 살펴보시고 선택하셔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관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지금 제약바이오 오늘 한번 볼까요? 오늘 제약바이오 상승 마감했죠. 파란 점선이 쭉 내려오고 지금 파란 점선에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파란 점선에 원래 올라오면서 5일선 따라 올라가고 5일하고 21선 골든 크로스 나면은 요것도 또 우상향으로 바닥, 땅 바닥 만들고 돌려 세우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좀 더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늘도 하락 마감을 했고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지금 저항 받으면서 계속 붙어 있지만은 지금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5일선도 잘 지켜주고 있고 파란 점선 후에 잘 지금 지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 하락 추세선 위로 좀 올라 있는 상태고 여기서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여기 노란 금선 위에 있으면 조만간 요 노란 금선 위에 올라오면서 좀 위로 상방을 틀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도 되고, 물론 이런 자리에서도 지금 분할로 매수 조금씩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추세선 위로 분위기를 바꿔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수를 한다고 해도 이런 추세선을 이탈을 하면은 일단 다시 나와야 됩니다. 그런 상황이고, 오늘은 보성파워텍 수익 냈죠. 수익 내고 일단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이건 뭐 크게 설명할 거 없습니다. 1차 파동 나오고 지금 3차 파동 나오고 눌림 주고 있는데 오늘 상당히 크게 하락을 했죠. 상당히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잘못하면 하락 장악형으로 바뀌면서 내일도 음봉 나오면은 또 올라온 만큼 또 쫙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21선 있는 데서 지지를 댈 수 있을런지 지켜보시고, 아니면 이런 빨간 선 있는 데까지 내려와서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지, 아무래도 좀 외봉으로 올라가서 내려올 때에도 외봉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반등은 틀림없이 줍니다. 그 반등 자리에서 반등이 얼마큼 주느냐에 따라서 요게 다시 여기 농구골대 만드는 전고점을 근처까지 가면서 쌍봉을 만들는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주의딱지 붙었기 때문에 오늘 조정은 뭐 예상된 바 조정 줄 수 있는 그 자리에 와 있었고, 거래량은 뭐 크게 늘지 않았지만 아무튼 이런 모습으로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것도 나중에 내려오면서 첫 양봉 나오는 자리에서 진입해서 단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자리 나옵니다. 그리고 일진전기 이것도 수익 챙기고 나왔는데 개파로로 떨어지기 전에 이미 동시호가에서 일단 시장가로 던지고 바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것도 뭐 손실은 안 났죠. 이것도 수익 나고 충분히 났고, 이것도 외봉으로 이제 빠지니까 첫 양봉 나오는 자리에서 또 한번 공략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선익시스템 지금 계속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험지를 벗어나오고 지금 매도하기도 애매하고 들고 가기도 애매한 자리에 지금 있어요. 미리 여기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있으면은 편할 텐데 밑에서 다시 잡고 외봉으로 내려와서 지금 반등 자리는 한번 줄 겁니다. 그런 자리 노려서 하면 되겠지만 수익이 이제 웬만큼 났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고 있습니다. 편하게 들고 있고, 이거는 뭐 중장기로도 충분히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게 뭐 걱정되는 종목이 아니니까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내일도 음봉으로 떨어지면은 21선 있는 데서 부딪혀서 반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고, 요 선이 하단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하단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요게 이렇게 오든가 아니면 이렇게 위쪽으로 향하든가, 위쪽으로 향하면은 주가가 여기서 반등 맞고 올라가겠죠. 그런 자리 노려보고, 그래도 힘이 없다. 이게 완전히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고 위에 상단선이 밑으로 향하면은 수축되고 있기 때문에 수축 초입 구간에서는 매수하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게 다시 확산이 될 때, 일단 정리하고 나와서 확산이 될 때 다시 들어가 볼 만합니다. 일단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현우산업은 오전 중에 계속 음봉으로 계속 비빌빌 거리다가 점심때 지나가서 또 한 차례 슈팅 쏘다가 꼬리 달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락 추세 때 있잖아요. 이렇게 하락 추세 때, 이렇게 하락 추세 때 저항 맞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지금 박스권에 지금 갇힌 모양인데 상승 추세선도 이탈을 안 하고 하단 하락 추세선 위에 현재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방향이 정해지겠죠. 이 추세선 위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 또 한 차례 새로운 파동이 나올 수 있고, 이렇게 이탈을 하면은 조금 더 깊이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홀딩하고 있습니다. 홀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오전에 우리 공개방 여러분들 전부 요거 상한가 갈 그 자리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라방 마치고 상한가를 갔습니다. 거기 음봉상에서 이거는 뭐 누차 얘기했으니까 분봉상에서 어제 보성 파워텍처럼 요 선을 잘 지키고 있다가 오후에 또 상한가를 붙인 모습입니다. 거의 보성 파워텍과 유사하죠. 보성 파워텍도 어저께 뭐 이런 모양을 여기서 계속 비유적거리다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고 상한가를 마쳤습니다. 요것도 내일 또 두 캔들 먹고 나올 예정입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장 후반에 셀리드가 갑자기 치고 올라오길래 이것도 상따 따라잡기 잔데 상따는 못 들어갔어요. 또 상따 쫓아서 들어갔는데 상한가는 못 들어가고 일단 이 신고가 있는 데를 돌파했기 때문에 갑자기 막 치고 올라와서 바로 또 쫓아 들어가서 수익이 났습니다. 아까 한 10%가량 수익이 났었는데 지금 반 정도, 한 9% 가까이 수익이 돼서 지금 한 반 정도 줄었습니다. 아무튼 이것도 반 상한가는 못 갔기 때문에 반 덜어낸 상황입니다. 반 덜어낸 상황이고, 또 내일 요 위에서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면은 뭐 수익이 나는 거고, 만약에 내일 요게 안 나고 여기서 이렇게 갭으로 음봉으로 떨어지고 여기도 거래량 없이 이렇게 떨어지면은 뭐 바로 또 나와야죠. 물론 여러분들은 뭐 굳이 막 사고 팔고 할 거 없습니다. 저건 뭐 단타 계좌이기 때문에 지금 박스권을 벗어나고 오늘 올라가기 때문에 요 선이 97,400원이 돼야 요 주가가 눌러줘도 또 한 차례 새로운 파동을 만들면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지켜보시고, 그리고 아침에 단타로 한 거 진양제약 이것도 단타했죠. 단타하고 빨리 발견하고 단타하고 1차 VIN에서 끊고 있다가 보니까 또 올라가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N쪽 매물도 있고, 물론 여기를 돌파했지만 이제 여기 어려운 박스권을 돌파하고 침으로 찔러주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더 라방에서 설명을 많이 드렸지만은 조금 더 눌러줄 수도 있고, 내일 바로 또 위로 여기 전고점 있는 부분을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고 매집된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 거래량 없이 또 옆으로 길 수도 있고 살짝 조정 주고 또 며칠 있다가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아무튼 밑에서 잘 지금 바닥 다지고 지금 올라오면서 단기적으로 정배열 지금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여기 장기 이평선 222일선 거기로 5일선이 올랐으면 5일선 따라 주가가 올라가면서 또 한 차례 5일선 이탈하고 21선이나 61선에 지지받고 땅바닥 만들면서 올라가겠죠.
아무튼 요것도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고 이쪽 매물이 일단 부딪히고 있기 때문에 한 차례 조금 더 조정을 주고 돌아서 충분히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영역에 있습니다. 계속 지켜보시고, 그 다음에 헬릭스미스도 단타로 치고 나왔습니다. 이것도 1년 넘게 201선 밑에 있다가 오늘에서야 찔러줬기 때문에 이제 여기 들어왔죠. 이것도 일종의 매집인데 내일 바로 여기 종가 위에서 이렇게 시작하면 바로 쫓아가도 되고, 요 밑에서 시작해도 장 시작하자마자 30분 안에는 바로 꼬리 없이 올라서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요 밑에 좀 조정을 주는 거, 아니 음봉이라든가 갭으로 떨어지는 음봉으로 시작하면은 며칠 밑으로 조정을 주시면 기다렸다가 거래량 없이 계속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렸다가 이 221선 지금 들어눕고 있죠. 들어눕고 있을 때 201선 다시 재돌파할 때 그때 쫓아 들어가든가, 아니면 내일 요 위에서 시작해서 조금 더 올려놓고 요 밑에 있는 단기선들이 올라올 때까지 그때 조정을 좀 주면서 또 지지 받을 수 있는 자리 올 때까지 그런 모습을 보이면은 또 요것도 한 차례 새로운 파동을 또 만들면서 으로 가겠죠. 아무튼 이런 자리에는 지금 매물대가 지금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보이시죠? 지금 많이 매물대 있고 여기도 지금 매물대 있지만 여기까지는 뭐 가겠죠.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면 뭐 상한가로 뚫든가 돈이 엄청 들어와야 되겠죠. 아무튼 요 근처까지는 갈 수 있는 영역이니까 지켜보시고, 밑에서 이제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서면은 좀 진득하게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고, 이렇게 오늘 매매했습니다. 매매했고, 오늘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이 나왔는데, 뭐 코아스템도 밑에 오늘 201선 찔렀죠. 여기서 저항받고, 물론 201선 밑에 있는 기간이 짧긴 한데 아무튼 이제 꼬리 질러놨기 때문에 여기서 또 아까 헬릭스미스처럼 정배열 그런 만드는 순서로 만들어 주고 그림을 만든 다음에 201선 위로 올라탈 때 단타를 한번 또 쳐보고 또 눌림을 주면은 거기에 본격적으로 매수 진입해서 진드기 좀 들고 하면은 뭐 이런 자리까지는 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데, 뭐 시간이 문제죠. 뭐 이런 자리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데 시간이 문제니까 아무튼 우선 이 전 전고점이라도 돌파하고 여기를 안착해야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셀리드는 뭐 설명했죠. 요거는 요거 돌파하고 좀 있다가 쫓아 들어갔는데 상한가를 못 보셨으니까 지켜봐야 되고, 오늘 전기주 뭐 이런 원전 관련주들 이제 좀 쉬었다 가는 조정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할 때 글로 써놨지만은 일단 차익 매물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미리 경고를 제가 드렸는데 또 자기 나름대로 또 수익 내보다가 또 꼬리 달리고 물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매수 들어갈 때는 손절을 딱 잡고 들어가셔서 매매 하시면은 일단 그 이탈을 하면은 나오면 되는 거예요. 단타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매매 그냥 섣불리 매매 들어가지 마시고 오후에는. 아무튼 오늘 뭐 이렇게 매매했고, 그 다음에 지금 현대산업개발 요거 지금 계속 좋은 모습을 보이니까 이런 종목도 잘 관심 있게 보고, 그런 전고점을 완전히 박스권을 돌파하면 또 새로운 시세가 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계속 지켜보시고, 파워로직스도 뭐 오늘 전부 꼬리 나는데 이것도 바닥에서 올라와서 이제 꼬리 달리고 N쪽 매물에 한번 부딪혔죠. 그러니까 이것도 220선 근처까지 내려오면은 이런 자리에서 다시 잡으면은 손절은 요때는 이제 내려와서 이게 짧으니까 220선 깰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긴 기간 동안에 있는 게 아니고 하니까 내려와서 여기 220선을 잘 지지되면 이런 자리에서, 아니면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그런 자리에서 다시 잡으면은 다시 여기 농구 때 만들러 올라가겠죠. 근데 이거는 뭐 시세를 많이 내고 해서 좀 올라가도 일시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런지 그건 잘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일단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눌러주면은 200선 근처에서 한번 잡을 생각을 하고, 밑에 있는 단기 이평선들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서 220선을 돌파하는, 5일선이 먼저 돌파하고 20선 돌파하고 이런 정배열 모습을 계속 보이면은 주가는 한번 상승을 하겠죠. 그런 상황이고, 이제 뭐 특별하게 종목은 여러 종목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고 나름대로 또 분석도 해보시고, 그리고 또 그 분석을 하면서 시나리오를 스스로 만들면서 다음날 대응을 어떻게 할 건가, 뭐 이런 뭐 파워로직스는 내일 뭐 여기 종가 후에 뭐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바로 쫓아가도 돼요. 그러면 뭐 여기까지 빨간 선인 데까지 뭐 부딪히든가 일단 이렇게 단타를 목표치를 딱 잡고 하시면 됩니다. 이런 건데 맞고 떨어지면은 일단 수익 챙기고, 빨간 선을 돌파하면은 홀딩하고 있다가 빨간 선 다시 이탈하면은 또 나오면 되는 거고, 여러분 나름대로 뭐 이거 없는 분들은 뭐 스스로 매매 기준을 정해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정별 구간, 그 다음에 뭐 보조지표 MACD 영선 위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하시면 손실은 안 나니까 잘 대응하셔서 내일도 꼭 수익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또 라방에 오셔서 불편하게 드린 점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내일 다시 그래서 라방 다시 할 예정이니 내일 다시 또 모여주세요. 내일 또 좋은 종목 잡아서 또 수익들 내고 또 즐거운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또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